혼잣말을 하는데
감히 내 집에 들어오다니. 넌 오늘로 아웃이야. 대청소해야 할 텐데 언제 다 정리하지?
시어머니의 짐을 내다버리는 며느리.
어머니, 언제 오셨어요? 이거 쥐가?
며느라, 이게 대체 무슨? 나, 나 좀 나갔다 올게.
어머님, 방금 오셨는데 또 어디 가시게요?
말없이 나가버리고
금방 오시겠지. 에이, 못된 쥐새끼들.
여보세요, 김 여사. 저번에 말한 가정부 일 있잖아. 숙식 제공되는 거. 그거 내가 할 수 있을까? 응, 그래, 그래. 이틀 안으로 갈게.
결심을 굳힌 시어머니 아들에게 가서
지훈아.
어? 엄마, 왜요?
사실은 엄마가 숙식 제공하는 일자리를 구했어. 너희한테 계속 신세지는 것도 미안하고 이틀 안에 갈 거야.
엄마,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? 우리랑 사는 게 불편하세요?
아니야. 엄마는 너희들이랑 사는 게 너무 좋지. 그런데 미래가 말은 안 해도 많이 불편했나 봐. 시장 갔다 왔더니 내 짐가방이랑 옷을 다 꺼내놨더라고. 그동안 잘해준 것도 고마운데 더 이상 신세지기는 싫어.
엄마, 미래가 엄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? 뭔가 오해 있으신 거 아니에요? 제가 가서 물어볼게요.
지훈아, 안 돼. 물어보지 마. 마지막까지 잘 지내고 싶은데 내가 그러면 우리 사이만 더 어색해져.
엄마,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가서 물어볼게요.
지훈아, 가지 말라니까.
집으로 달려오니 빨래를 널고 있는 아내.
여보, 무슨 빨래를 이렇게 많이 했어? 향기도 정말 좋은데?
어서 와, 여보. 어머니 옷들 좀 빨았어.
요즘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일 있었어?
아니, 우리 잘 지내는데 왜?
엄마가 혼자 나가서 살겠대. 당신이 엄마 옷이랑 가방 다 버렸다고.
아, 그거? 오늘 아침에 어머님 방 청소하러 갔는데 옷장에서 소리가 나는 거야. 가방 열어봤더니 쥐가 있더라고. 그래서 청소 좀 하느라고 꺼내놓은 건데? 버릴 건 버리고 입을 수 있는 건 전부 다 빨았어. 그리고 속옷은 전부 새로 사왔고.
모든 걸 들은 시어머니.
미래야, 내가 오해했구나. 나랑 살기 싫어서 내쫓으려는 줄 알고 얼마나 서러웠는데. 미안하다, 우리 며느리.
어머님, 무슨 말씀을. 제가 어머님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 저희랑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셔야죠.
며느리의 진심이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